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상용 라인업 중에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는 바로 그 모델, 현대 메가트럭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트럭의 성능, 기술, 디자인, 그리고 가격까지 전반적인 모든 부분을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상용차를 고민 중이거나 비즈니스 운송용 차량을 찾고 있는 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내용이 될 거예요. 현대 메가트럭은 단순한 트럭이 아니라 현대의 상용 기술과 내구성, 그리고 효율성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보자면 전면부는 강한 인상을 주는 크롬 그릴과 대형 헤드램프가 눈길을 끕니다. 엘이디 주간 주행등이 더해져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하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전면 라인은 주행 중 바람 저항을 최소화하여 연비 효율을 높여줍니다. 트럭이지만 디자인적으로는 도심형 세련미와 산업적 강인함을 동시에 담고 있는 것이 특징이죠. 측면을 보면 메가트럭의 크기가 주는 안정감이 인상적입니다. 차체 하단부에는 견고한 프레임이 자리 잡고 있으며 무거운 화물도 안정적으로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육 톤, 팔 톤, 십일 톤 등 다양한 적재 용량 버전으로 출시되어 운송 업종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이제 성능 부분을 살펴볼까요? 현대 메가트럭은 주로 디육씨씨, 디육지에이, 디육에이씨 등 현대의 독자적인 디젤 엔진 라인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엔진 출력은 약 이백칠십 마력에서 삼백이십 마력 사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대 토크는 백십오 킬로그램 엠 이상을 자랑합니다. 이런 수치는 단순한 힘뿐 아니라 오르막길이나 중장거리 화물 운송에서도 꾸준한 가속력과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변속기는 육 단 또는 팔 단 수동 변속기를 기본으로 제공하며 최근에는 자동 변속기 옵션도 제공되어 운전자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특히 도심이나 복잡한 교통 환경에서 자동 변속기 모델은 훨씬 효율적입니다. 또한 메가트럭은 독립 서스펜션 시스템과 에어 브레이크 시스템이 적용되어 승차감과 제동력이 모두 우수합니다. 주행 중 소음 차단도 훌륭합니다. 현대는 이 차를 설계할 때 운전자 중심의 편의성을 우선으로 두었기 때문에 실내 방음 처리가 잘 되어 있고 진동 억제도 매우 뛰어납니다. 장시간 운전하는 상용차 운전자들에게는 이런 세심한 부분이 큰 차이를 만들어줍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눈에 들어옵니다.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되어 주행 정보와 연비, 엔진 상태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스티어링 휠에는 오디오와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통합되어 있어 편리합니다.
중앙 콘솔에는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후방 카메라 등 첨단 기능이 포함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에어 서스펜션 시트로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해줍니다. 안전성도 빼놓을 수 없죠. 현대 메가트럭은 전자식 제동력 분배 시스템, 에이비에스, 차체 자세 제어 장치, 경사로 밀림 방지 기능 등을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강화된 프레임 구조 덕분에 충돌 시 탑승자를 보호하는 능력도 향상되었습니다. 연비 효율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대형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평균 육에서 리터당 팔 킬로미터 수준의 연비를 보여주며 최신형 디젤 엔진 덕분에 배출가스도 유로 육 기준을 충족합니다. 덕분에 환경 부담을 줄이면서도 강력한 퍼포먼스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은 최근 상용차 시장에서 점점 중요해지고 있는 지속 가능성과 친환경 트렌드에 잘 맞는 부분입니다. 가격 부분도 짚고 넘어가야겠죠. 현대 메가트럭의 가격은 기본 사양 모델 기준으로 약 칠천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적재 용량과 옵션에 따라 일억 원 초반대까지 구성됩니다. 자동 변속기, 에어 서스펜션, 고급형 인테리어, 그리고 냉동기나 크레인 옵션을 추가하면 일억 삼천만 원 이상으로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유지비와 연비 효율, 내구성 측면에서 훨씬 경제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정비와 내구성 부분에서도 현대 메가트럭은 믿음직합니다. 현대 상용 서비스 네트워크가 전국적으로 잘 구축되어 있어 어디서든 정비가 가능하고 부품 수급도 빠릅니다. 실제로 운송업에 종사하는 기사님들 사이에서도 한 번 사면 오래가는 트럭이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내구성과 신뢰성이 입증되어 있습니다. 승차감 또한 경쟁력 있는 부분입니다. 기존의 트럭들이 단단하고 거친 주행감을 주었다면 메가트럭은 훨씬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특히 에어 서스펜션 시트와 완충 장치 덕분에 노면 충격이 최소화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트럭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실용성과 기술의 조화입니다. 단순히 물건을 싣고 나르는 역할을 넘어서 운전자의 업무 효율과 안전을 동시에 고려한 차량입니다. 예를 들어 현대의 차세대 텔레매틱스 시스템인 블루링크가 상용차용으로도 적용되어 차량의 실시간 위치 추적, 연비 분석, 원격 진단 기능 등을 제공합니다. 이런 시스템은 대형 물류회사나 운송업체가 차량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최근에는 전기 및 하이브리드 상용차로의 전환을 준비하는 움직임도 있습니다. 현대는 메가트럭을 기반으로 한 친환경 상용차 개발에도 적극적이며 미래에는 배터리 전기 트럭 버전도 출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기업의 운영비 절감과 환경 규제 대응에 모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결국 현대 메가트럭은 단순히 힘이 좋은 트럭이 아니라 효율적이고 똑똑한 비즈니스 파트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화물 운송, 건설, 물류, 냉동 운송 등 다양한 산업군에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하며 유지비와 내구성 면에서도 탁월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대 메가트럭의 디자인, 성능, 실내, 안전성, 가격 등 전반적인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실제로 이 트럭을 타본 운전자들의 반응을 보면 주행의 안정성, 조향각, 정비 용이성 등 모든 부분에서 만족도가 높습니다. 상용차 시장에서 꾸준히 판매량을 유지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단순히 비즈니스용이 아니라 오랜 시간 함께할 든든한 동반자 같은 존재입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믿고 탈 수 있고 꾸준한 성능으로 운전자의 수익성과 안전을 보장합니다. 오늘 현대 메가트럭 리뷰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상용차 모델과 비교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도로 위 파트너, 현대 메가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